네, 안녕하세요. 이승기TV 이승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집 근처에 스테이크어스라는 곳에서 프라임 스테이크 준비했고요. 오늘도 빠질 수 없는 참이슬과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스프, 프라임 스테이크, 피클, 소스, 그리고 참이슬. <laughs> 네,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먼저 스프부터 먹으면 안 되고 참이슬부터 한 모금 먹도록 하겠습니다. 짠! 스프를 한 모금 먹어보겠습니다. 스프. 스프가 맛있네요. 스프가 아주 달달하니 소주 안주로 제격이네요. 제가 이거 사온 프라임 스테이크는 스테이크어스라는 곳에서 사왔고요. 사이즈가 소중대에 있는데 대자 사왔습니다. 대자 사왔고요. 저는 많이 먹으니까요. 대자인데 꽤 푸짐합니다. 대자라서 그렇겠죠. 짠! 한 모금 먹고.
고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뭐 소스가 뿌려져 있는 건가? 네, 고기 소스에 찍어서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온 지 시간이 좀 지나서 약간 식었는데 정말 맛있네요. 고기는 남이 구워줘야 제일 맛있습니다. 그게 맞네요. 그리고 오늘 <clears throat> 11월 1일이 한우 먹는 날이라고 하더라고요. 안타깝지만 저는 미국산 소고기로 먹겠습니다. 한국 사람인지라 스프를 스프로 안 먹고 국처럼 먹는 이해해 주세요. 짠. 물론 한국 사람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저만 그런 겁니다. 저는 이거 프라임 스테이크 저거 뭐야? 통감자 콤보로 시켜가지고 여기 통감자도 좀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통감자. 제가 이거를 검색해보고 갔는데 검색해본 거에서는 <clears throat> 고구마로 돼 있었는데 가니까 통감자로 돼 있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짠! 소스에다가 고기를 찍어서 역시 소고기랑 살짝 느끼한 감이 있는데 그때 요 피클 하나 딱 먹어주면 딱이겠죠? 스테이크 시켰는데 피클 왜 줬는지 알 것 같네요. 어우, 몇 개 없어갖고 정말 느끼하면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짠! 스테이크. 오늘은 특별하게 한번 좋은 안주로 한번 사와봤습니다. 저도 맨날 안 좋은 것만 먹을 수 없지 않겠습니까? 이거 먹고 이번 달은 깔끔하게 라면만 먹으면 됩니다. 여기 이런 거 완두콩 같은 거 이런 거 들었는데 이 이름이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보통 이거를 까서 먹는 건가요? 그냥 먹는 건가요? 저는 잘 모르겠어서 그냥 먹겠습니다. 여기 스테이크 어스라는 곳이 가성비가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검색해보니까. 가성비가 정말 좋은 것 같네요. 밥도 좀 있어가지고 원래 고기 먹으면 밥이 땡기지 않습니까? 밥도 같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네요. 역시 사람이 밥을 먹어야 된다. 쌀이 들어가니까 고기가 훨씬 맛있네요. 제가 검색해본 바로는 1번 메뉴가, 여기 1번 메뉴가 부채살 스테이크예요. 그리고 2번이 이 프라임 스테이크인데 제가 2번을 사온 이유는 1번은 전형적인 스테이크, 부채살 스테이크여가지고 지방이 별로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방을 좋아하기 때문에 배에도 지방이 많지만 지방을 먹어서는 안 되지만 하여튼 지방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고소함을 느끼고 싶어서 2번 프라임 스테이크를 선택해서 가져왔습니다. 담백하고 지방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부채살 스테이크 1번으로 포장하시거나 매장에서 주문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짠! 맛있네요. 역시 사람은 고기를 먹어야 됩니다. 고기를 먹으니까 행복해지네요. 사실 소고기에 쌀밥이면 부러울 게 없습니다. 근데 거기에 참이슬까지. 이거는 게임 끝이죠. 짠! 잠시 잊고 있었던 스프도 스프가 매우 달달해가지고 다 먹고 디저트로 먹어야겠네요. 스프를 먼저 다 먹어야 된다는 편견을 깨야겠죠? 짠! 고기, 이 집 고기 잘하네요. 고기는 남이 구워줘야 맛있습니다. 이쯤 돼서 아껴뒀던 피클 하나 먹어야 되겠네요. 아껴뒀던 피클.
이게 딱 어떤 느낌이냐면요, 치킨을 먹을 때 치킨무를 먹지 않습니까? 치킨을 먹을 때 치킨무를 안 먹으면 너무 느끼해요. 딱 그 느낌이에요. 소고기를 먹으면서 이 피클을 안 먹으면 너무 느끼해서 다 못 먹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피클이 너무 적어요. 스테이크어스 직원분이 이 영상을 보실지는 모르겠는데, 피클 담는 통 자체가 작긴 한데 그래도 좀 넉넉하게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소주. 짠. 다 먹어도 되는데 아직 고기가 좀 많이 남아가지고 한 번 더 끊어 먹겠습니다. 와, 프라임을 선택하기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지방이 적당히 있는 게, 저는 이 소고기 지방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잘 안 드시는 소고기 떡심 있지 않습니까? 꽃등심에? 그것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저는. 그 미슐린 타이어 같은 느낌, 그거를 좋아해가지고 씹으면 씹을수록 그 질긴 느낌. 네, 헛소리였고요. 그런 거는 이제 <clears throat> 그 맛보다도 풍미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식감 그런 게 좋아갖고 먹는 거거든요. 대부분 사람들이 그런 거 잘 몰라가지고 그냥 버리고 막 그러는데 저는 되게 좋아합니다, 그거. 씹다 보면 그 미슐린 타이어에서 딱 오는 그 식감이 있어요. 고소함도 나고 고소한 소고기 냄새가 계속 나거든요. 나중에 꽃등심 한번 드실 때 그 미슐린 타이어 한번 씹어보시길. 아, 네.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드셔도 됩니다, 굳이. 저는 <clears throat> 그걸 좋아하기 때문에. 떡심이 맛있죠? 막잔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짠!
<coughs> 아우, 아우, 죄송합니다. 소주에 살이 들렸네요. 소주에 살이 들리면 엄청 고통스러운 거 아시죠? 죄송합니다. 네, 소주 한 병 다 먹었으니까 마지막으로, 또 어디서 공사를 하나 봐요. 약간 공사 소음이 나는데 리모델링이겠죠. 빨리 방송을 끝내라는 얘기예요. 마지막으로 소고기 스테이크 프라임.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껴뒀던 피클. 아껴뒀던 피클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와, 피클이 제일 맛있네. 지금까지 이승기TV 이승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